두시고 요 실이 올라왔던 자리 그 자리 그대로 한 번 더 찔러줍니다. 찔러주면서 그림의 끝자락까지 바늘을 찔러주세요. 이렇게. 그럼 자연스럽게 요 실이 바늘 뒤쪽에 걸리죠. 요 상태에서 바늘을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고리를 만들면서 실이 걸리죠. 그죠? 이렇게. 그리고 난 다음에 요 뒤쪽에 그대로 찔러 주십시오. 이렇게 연속해서 해보겠습니다. 실이 올라오고 왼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 자리에 다시 찔러주세요. 당기고 뒤쪽에 보시면 고리 사이에서 실이 나왔잖아요. 고리 사이에서 실이 나왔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고리 뒤쪽으로 이 실이 고정되도록 찔러주시면 돼요. 색깔 변화가 보이시죠? 그라데이션사는 한 차례 안에 여러 가지 색깔이 이렇게 변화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생동감 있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자, 충분히 익히셨나요? 자, 저는 끝까지 해서 한 컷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